망상을 또 한, 하고 있는 거예요. 나 빨리 좀 눈 좀 뜨고 싶어 이러면서. 눈을 뜰 수 없어요. 이미 떠 있는 눈을 어떻게 뜹니까? 다 이렇게 시퍼렇게 뜨고 있거든요. 시퍼렇게 뜨고 있음을 단지 스스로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 스스로 자증한다고 그러잖아. 자기가 스스로 증명해내야 된다고. 시퍼렇게 이렇게 뜨고 있음을. 그러면 공부는 끝입니다. 근데 그렇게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뭐 이렇게 이제 확연하게 딱 뜨고 나면은 이제 감을 일은 없죠. 가끔 망상이 떨어지기도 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렇게 저절로 당연히 이 자리에 돌아오니까 아무 문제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생각이나 뭐 분별이나 망상 떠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예전엔 두려워서 저도 생각이 싫었고 또 분별에 떨어질까 봐 조마조마하고. 그러 근데 그, 그 자체가 너무나 큰 망상이었더라 이거지. 이렇게 이게 너무 당연하고 이게 너무나 확연한데 눈을 뜨고 있으면서 나 눈 감을까 봐 걱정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사실 우스운 일이에요. 다 이렇게 뜨고 있다고 모두들 다. 이게 전부거든. 이게 답니다. 원래 뜨고 있었어요. 원래. 눈을 다시 내가 눈을 뜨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뜨려고 하면 뜰 수가 없다는 얘기죠. 눈을 뜨려는 것을 포기하고 멈추는 거. 스스로가. 그게 포기가 되고 그게 멈춰줘야 돼. 저절로. 아, 내가 지금부터 이제 이미 뜬, 뜬 눈이래 뜨, 눈 뜨지 말아야지. 그거는 더 큰 망상인 거고, 눈 뜨려고 하는 마음이 저절로 쉬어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될 때, 시절 인연이 무르익으면 이 자리는 저절로 이렇게 스스로 드러나 있음을 확인해줘요. 아, 원래 이러했음을 스스로 이놈이 존재감을 이렇게 딱 드러내면서 뭐 눈앞에 나타난다고 할 수도 없지만 이렇게 딱 나타난다고. 그 맨날 뭐 이, 이 법은 눈앞에 있다, 뭐 발밑에 있다 하는 얘기가 바로 그래서 하는 얘기라고. 원래 우리가 걸어 다닐 때 이 바닥을 딛지 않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 발밑에, 발밑에 이렇게 한 발 한 발 걸어 보시라 이거죠.
거기를 떠날 수가 없잖아. 한 발 한 발 바닥을 우리가 딛지 않고 살 수가 없다고. 이게 그, 그, 그런 거라고. 이게, 이게 완전히 그래서 이게 기본이고 이게, 음, 바탕이고 이게 기초라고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냥 죽은 사람이라고. 이게 있기 때문에 산 사람이에요. 잘 들리잖아요. 저 위에 어디서 하는지 북소리 막 들리네. 그쵸? 살아있으니까 듣잖아요. 저절로. 들으려 하지 않아도. 이게, 이게 그런 거라고요. 이 자리가. 음, 이게, 이게 답니다. 어디에 머물지 말아라. 어디에도. 법이든 뭐 마음이든 뭐 어, 어느 사물이든 어디에도 머물지 않고 마음을 어떻게 내야 돼? 머물지 않고 낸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는 마음이 머물지 않고 내는 마음이에요. 이 자리에서 이렇게 내면은 어디에 머물지 않게 된다는 거죠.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저절로. 수보리야, 후세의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이 경을 기억하고 소리내어 읽는다면 여래는 깨달음의 지혜를 가지고 이 사람들이 모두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을 이룰 것임을 모조리 알 것이다. 수보리야 했어요. 말이죠, 말. 말. 제가 착한 남자, 착한 여인 이러면은 아, 착한 남자와 착한 여인이 지금 이 금강경을 기억하고 읽는다고 하는구나. 이렇게 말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지. 머물지 않고 말을 따라가지 않고 이 자리에 있는 방법이, 이 자리에 있는 방법은 내가 의도해서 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말 따라가지 않게 되는 거야. 내가 지금부터 말 따라가지 말아야지 하고 내가 아무리 애를 써봐요. 그게 됩니까? 안 돼. 무슨 방법이 없다는 거죠, 방법이. 근데 수행하는 데서는 방법이 있다고 가르쳐. 왜 생각하는 걸 뭐 생각을 다 부수고 뭐 일어나는 대로 뭐 다 버리고 뭐 그런 일들을 하잖아요, 수행에서는. 그래서 뭐 무슨 단계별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수행을 수행해서 가르치는 거는 그 방법, 방법을 가르쳐 준다 이거야. 근데 이 선에서는 왜 직지냐? 이 선에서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가 없다고.
방법이 없는 거라고. 말 따라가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수행을 해보세요. 어떤 수행을 하든 이 분별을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미 벗어나 있잖아요. 이렇게. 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여기에 한번 즉시, 문득, 여기 한번 딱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 하나 와보는 거. 더 이걸 보면서 어떻게 하나가 되지 이러지 마시고 요, 요, 이 자리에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딱 되는 그 방법밖에는 없어. 저도 수행도 해보고 뭐 선생님 만나기 전에 이것저것 해봤거든요. 그 어떤 것도 저는 만족할 수 없었어요. 내 스스로 만족이 안 돼. 그거는 아닌 겁니다. 내가 스스로 만족되지 않으면, 자기가 확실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또 찾게 되잖아요. 아, 진짜 이거 외에는 이제 더 이상 없다 하는 게 확연하게 자기한테 이렇게 진짜 이게 스스로가 증명이 돼야 지가 스스로 확인하고 나야 더 이상 찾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어떤 수행을, 뭐 많은 수행을 제가 해본 건 아니지만은 했을 때 그 어떤 것도 저는 만족할 수 없었어요. 뭔가가 미진해, 뭔가가. 미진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더 또 찾게 돼요. 다른 것을. 자꾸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가 저절로 나와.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저기 찾아서 헤매고 다녀요. 그렇게 저절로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이, 이 선이라는 게, 어, 한마디 말에 문득이라고 했잖아. 언어의 문득. 그것밖에 없어. 그게 최고 빠른 길이고 제일 간단한 길이고 제일 쉬운 길이라고요. 제일 쉬워. 문득. 지금 우리 여기 계신 도반님들 어, 체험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소식이 안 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다 소식이 왔던 분들은 그랬을 거야. 문득 선생님 법문을 듣, 듣다가 어느 날 문득, 아니면 도반이 한 말에 어느 날 문득, 그렇게 이것을 스스로 확인하게 되잖아요. 그 이게, 이게 다예요. 그 방법이 밖에는 없어. 어떤 단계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여래는 깨달음의 지혜를 가지고, 깨달음의 지혜, 뭐 이거를 방편상 깨달음의 지혜라 하겠죠. 이 깨달음의 지혜를 가지고 이 사람들이 모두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을 이룰 것임을 모조리 알 것이다. 뭐, 아, 여기에 뭐 안다고 그랬는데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공부하면서 수도 없이 알았습니다. 수도 없이 내가 안다는 것을 잡으면서 십 년을 봤어요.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공부를 하면서 체험을 하잖아요. 뭐라 그래. 어찌됐든, 뭐, 그게 뭐 경계 체험이 됐든 어쨌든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내가, 아, 그 마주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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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일요일 날 우리 여기 계신 보살님이 그래대. 꽃이 막 웃더라. 그런 걸 마주한단 말이에요. 공부하면서. 그러면은 신기하잖아요. 그 모르니까. 아, 내가 지금 이걸 깨달았네. 그래서 만물이 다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다 하는구나. 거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다시 <laughs> 그 맞추는 거야. 아마 그런 공부하면서 그런 분들 많을 거라고. 혼자 공부를 하다가 그런 상황을 마주하면은, 아, 만물이 이렇게 다 끼어 있구나. 그렇게 자기가 착각을 하는 거라고. 그건 경계거든요. 그런, 그래서 혼자 공부하는 게 위험합니다. 이거는, 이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 뭘 아는 게 아니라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하면 할수록 모르는 겁니다. 완벽하게 이렇게 모르게 돼야 아무것도 알지 못할 때, 알지 못한다는 건 뭐야? 머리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머리로 이거를 헤아리지 않는다는 거죠. 아무것도 모르게 되면. 그래서 은산철벽이 그런 거야. 진짜 완벽하게 딱 깜깜해져야 한번 완벽하게 모르게 된 그 상황에서 아이러니하게도 이게 밝게 딱 이렇게 지 모습을 드러냅니다. 신기하게도. 온통 모르게 됐을 때, 아무것도 모르게 됐을 때, 이거는 원래 저절로 밝아져 있음을 확인시켜줘요.
근데 우리 도반님들은 계속 알려가시잖아요. 잡으려고 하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고 그러고 계시는 거라고. 얻을 게 진짜 없고 잡을 게 없고 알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니라는 거. 그런 것을 떠난 일. 왜 이 자리가 그런 일이라고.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 알려게 알 수도 없고 잡을래야 잡을 수도 없고 버릴래야 버릴 수도 없어요. 아, 생각을 다 내버리면은 뭐 이 자리에 오나? 또 그런 망상을 떠시면 안 됩니다. 생각을 어찌 내버립니까? 응, 뿐입니다. 알려가지 마세요. 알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빨리 생각이 이 알려가는 이 마음을 포기를 해야 돼. 결국은 생각이 포기를 해줘야 되거든. 왜? 다 생각이니까. 생각이 알려는 마음도 냈다가 생각이 알려는 마음도 포기를 해야 돼요. 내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를, 내가 포기를 하게 되면 언젠간 또 잡는 마음이 또 올라온다는 거예요. 사라지지 않고. 근데 이 생각 자체가 스스로 포기를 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알려가는, 알려가는 그, 그 망상을 부리다 부리다 안 되니까. 왜? 계속 법문을 들으시면은 생각이 점점 점점 갈 곳을 잃고 답답해지고 힘들어지고 막막해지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몰아붙이는 게 사실 법문이에요. 그럼 계속 쪼여오잖아. 계속 생각을. 법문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러면 어느 순간이 되면 저절로 생각이 스스로 포기를 해요. 아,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렇게 스스로 생각이 포기를 해야만 다른 어떤 짓도 안 하게 되는 거죠. 이미 포기했어. 왜 우리는 생각의 어, 힘에 의해서 살았기 때문에 생각에 포기하면은 아무 일도 사실 하려고 하는 의도를 내지 않거든요. 생각이 이미 포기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내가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 조차도 모르는 상황이 옵니다. 생각이 딱 모든 걸 포기하게 되면. 그럼 이제 가까워진 거예요. 여기 문득, 이놈이 문득 딱 존재감을 드러낼 시간이 가까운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 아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뭘 어찌 하겠습니까? 근데 이제 결국은 공부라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발심의 문제입니다. 발심. 얼마나 내가 진짜 어, 여기에 대해서 간절한지, 그 간절함의 강도에 따라서 공부가 좀 늦고 좀 빠르고 그런 것 같아요. 간절함의 문제라고. 간절함. 간절하면 어떻게 되겠어? 정성이 스스로 나잖아. 정성. 내가 너무나 간절한데, 이게 최우선인데, 삶을 살면서 다른 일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직장생활도 해야 되고 가정생활도 해야 되고, 당연히 삶을 살아가는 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스님들처럼 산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공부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 이, 이 현실에 있어야 된다. 그런 와중에 이 공부를 하시는 거야. 그러니 얼마나 간절함을 자기가 갖고 있는 거냐고. 제가 단정적으로 스님들은 다 간절하지 않다 얘기할 수는 없죠. 내가 스님이 아니니까. 그렇지만 객관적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들이 간절한 거예요. 모든 일을 다 하면서 돈도 벌어야 되고, 자식도 키워야 되고, 부모도 봉양해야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 와중에 이 간절함 하나를 가지고 우리는 법문을 듣고 법회에 오고, 그게 이 간절함이잖아요. 이 간절함이 사실 다거든요. 간절함 자체가 이거거든. 그러니 어떻게 이게 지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겠냐 이거지. 간절함 자체가 이건데, 간절함이 점점 점점 점 더 강해질수록 이거는 똑같이 이 힘이 강해지고 더 밝아지고 더 확연해지는 거예요. 간절함이 얼마큼 강하냐 따라서. 뭐, 그, 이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내 간절함의 결과물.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내 간절함이 바로미터야. 진짜 간절해지면 이게 안 드러날 수가 없어. 간절함 자체이기 때문에. 간절함이 간절함, 간절함. 간절함을 또 내야지 이러면 제 말 따라갑니다. 간절함은 어떤 게 간절함이야? 간절함. 이게 간절함입니다. 음, 이렇게 딱 간절함. 간절한 마음을 내가 내야지 하는 게 간절한 게 아니라 어떤 게 간절함이에요? 간절함. 이게 간절함이에요.
이게 똑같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